네. 지금 맞추시면서 임팩트 구간이 너무 짧은 거죠, 이 구간이. 네, 이 구간이 짧다 보니까 맞추시자마자 변화가 돼서 튕겨나가는 거예요.
맞추자마자 여기서 이제 이 구간이 너무 짧다. 맞아요. 이 구간이 짧다.
임팩트를 정확히 맞추시면서 조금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낮춰서 스윙이 밀고 나가시면서 헤드가 돌아가야 되는데, 맞추시자마자 헤드가 변화가 생겨서 공이 튕겨나가.
네. 네.
구간이 길어야 돼요. 그지? 어, 일, 오케이, 원, 네, 네. 공 날리지 않죠. 네, 하나, 둘, 셋, 어, 둘, 둘, 셋, 어, 오케이. 어, 지금 좋다. 자, 다시, 또, 자, 자, 두껍게, 노래. 자, 시작하죠. 둘, 일, 둘, 둘, 일, 셋, 넷, 어, 하나, 둘,
오케이. 자, 리듬 맞추시면서 두껍게. 오케이. 좋아요. 두껍게, 헤드. 오케이. 자, 세 개.
어디서 또 그 전에 또, 아, 하코치한테 할 때 한번. 네. 일단은 그러면 우리 포핸드부터 한번 해보실게요. 준비. 자, 어, 그리고 이어서 쭉, 어, 넷, 오케이. 자, 움직이시면서, S, 선, 오케이, 선, 그대로, S, 하나, 둘, 쭉, 오케이, 선, 쭉, 다시, 셋, 발, 둘, 오케이. 자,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서 같이 쭉, 다섯, 둘, 다시, 셋, 발발, 다섯, 끄시고, 쭉, 오케이. 끄시고 그대로 앞에, 빵, 오케이. 다섯, 다시, 셋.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둘, 오케이, 둘, 던지고, 하나만 더. 네, 오케이. 자, 일단은 지금 보면은요, 임팩트가 조금 일정하다는 느낌보다는 계속 약간 흔들흔들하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는 게, 보면은 이게 정확, 일단 뭐 똑같은 얘기지만 정확하게 먼저 스텝이 먼저 이뤄진 다음에 우리가 동일한 임팩트 위치를 먼저 만드신 상태에서 임팩트가 일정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네, 맞아요.
네. 그 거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리 조절하시는 게 보면 이게 아무리 치기 좋은 연습공이라고 해도 지금 보면은 여기서 스텝이 한 발, 두 발 정도밖에 안 움직인 다음에 계속 일단 스윙을 먼저 하려고 하시거든요. 이거보다는 먼저 거리부터 정확하게 맞추시는 게 우선이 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임팩트를 정확하게 어떻게 맞추는지를 먼저, 예, 컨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아직은 스텝이 조금 어색하신 상태에서 일단 임팩트부터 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손목에도 좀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게 헤드가 살짝 떨어졌다가 올라가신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힘이 들어가서 얘가 못 떨어지고, 예, 자꾸 잘못 맞아서 공의 윗부분을 맞춰버리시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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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계속 동일하게 리듬 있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스텝부터 리듬을 맞추신다는 느낌으로 한 네 발, 최소 네 발 정도 움직이시면서, 예, 최소 일부러 지금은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네 발 정도. 제, 제 앞쪽으로 주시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많이 움직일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네. 예, 어, 근데 일부러라도 지금은 이거 리듬을 맞추신다는 느낌으로, 예.
리듬을, 박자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리듬이냐면 날아오던 공이 바운드가 될 때 그때 같이 멈추셨다가 타이밍 맞추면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네,
그래서 그 전에, 그러니까 바운드가 되기 되는 순간 우리가 마지막 발을 디디실 거란 말이에요. 이 전에 하나, 둘, 미리 공식 준비가 다 끝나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타이밍을 맞추신다는 느낌으로 최소 네 발을 마지막 발에 한번 맞추려고 해보셔야 돼요.
네 발을 최대한 스텝을 많이
네. 자, 네. 네, 일단은 라켓 빼시면서 바로 스텝부터. 자, 하나, 자, 빼, 둘, 다시, 둘, 거리 조절하시고, 오케이. 자, 거리부터 맞추실 거야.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스윙. 다시. 자, 지금은 흔들리죠? 둘, 오케이. 넷, 움직이시고, 두, 오케이. 하나, 둘, 더, 둘, 셋, 쭉, 오케이. 셋, 빵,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임팩트, 다시, 둘, 거리 맞추시고, 오케이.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앞에, 두, 더, 둘, 움직이시고, 앞에, 빵, 오케이. 하나만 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많은 코치님들이 공을 던지시면서 이게 하나, 둘, 셋을 자꾸 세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박자를 맞추시라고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세 타이밍에, 그러니까 공을 던져드릴 때가 하나고, 바운드 갈 때가 둘, 그 다음에 맞추셔야 되는 임팩트 타이밍을 셋이라고 계속 속으로, 어, 좀 타이밍을 세면서 공을 맞추신다는 느낌이어도 괜찮아요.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맞아요. 그래서 테이크백이 공이 날아오는 게 보이면 테이크백 이루어지면서 하나, 그 다음에 거리 조절하신 다음에 멈추실 때가 둘, 그때가 바운드 될 때죠. 그 다음에 임팩트 맞추시는 순간을 세 타이밍으로. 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움직이시면서 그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가만히 서 있으면 바운드가 되는 타이밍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바운드가 되고도 공이 계속 변화가 되는 상황인데, 바운드가 되기 전에 멈추신다거나 바운드가 됐는데도 아직도 이 멈추지 못했으면 이미 늦거나, 그렇죠? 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계속 리듬감 있게 이 스텝으로 거리부터 하나, 둘, 셋 하고 또 준비하셨다가 하나, 둘, 셋 하고 준비하셨다가 이런 느낌으로 계속 동일하게 선수들 하는 거 봐도 계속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자기가 다 하나하나 다 만들어서 치실 때 그런 자세가 나오는 거니까.
리듬감.
네.
자, 일단은 이렇게 네 발 최소. 자, 계속 움직이시면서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자, 하나, 다다다다, 둘, 쭉. 오케이. 자, 하나, 빼시고 멈춰서 쭉. 그렇죠. 네, 멈추셔서 그대로 쭉. 오케이. 다시 발 움직이시다가 나이스. 둘, 움직이시다가 오케이. 셋, 둘, 스윙. 오케이. 좋아요. 이게 리듬을 만들어서 치셔야 돼. 오케이. 발 하시고 쭉. 다시 다섯, 둘, 스윙. 오케이. 하나, 발발 쭉. 그렇죠. 다섯, 둘, 스윙. 오케이. 네, 따라가시고 앞에 쭉. 해서 네, 얇아지지 않게 두껍게요. 들 앞에 쭉. 해서 셋, 들어가시면서 면. 오케이. 자, 세 개만 더요. 하나, 둘, 스윙. 오케이. 둘, 셋, 앞에 쭉. 오케이. 하나만 더. 아이고, <laughs> 다시 하나 더. 자, 하나, 유지하시고, 오케이. 아, 이렇게. 그래서 잔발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발 많이 움직여라, 잔발이라. 네, 그 잔발은 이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리듬을 맞추는 순간에 잔발이 발생이 되거든요. 당연히 그 뭐 선수들 볼 때도 띠디딕 막 찌지직 소리 나는 게 크게 빼고 따라가다가 따다다 리듬 맞추시다가 마지막 발을 디디기 위해서 위치를 잡기 위해서 잔발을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최상의 거리를 찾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정교하게 정교하게 미세하게 거리를 조절하기 위해서 작게 작게 조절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어, 네. 이제, 이제 스윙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자, 일단은 여기서 임팩트를 딱 거리를 잡았다 치면 임팩트를 맞추실 때 이, 이 손목이 너무 일찍 나오는 느낌이에요. 헤드가. 그러니까 공을 맞추시면 라켓에 공이 붙어서 붙어있는 시간이 여기서부터 요만큼 끌고 가시면서 이렇게 공이 회전이 걸린다 느낌이면, 지금 용자님은 여기서 맞추시자마자 라켓의 헤드가 바로 이렇게 덮이면서 공에 회전이 걸린다는 느낌보다 그냥 여기서 튕겨나간 느낌? 이렇게, 네, 튕겨나가요.
그런 느낌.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공을 긁으셔야 되냐면 이 부분을 좀 더 갖고 나오시면서 이런 느낌으로 공을, 네, 앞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켓에 공을 굴려주시면서 손목이 옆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이 있으면 공이 라켓에 올라가는데, 지금 맞추시면서 임팩트 구간이 너무 짧은 거죠.
아, 아 앞에서
이 구간이. 네, 이 구간이 짧다 보니까 맞추시자마자 변화가 돼서 튕겨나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 여기서 이제 이 구간이 너무 짧다.
맞아요. 그러니까 임팩트를 정확히 맞추시면서 조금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라켓의 스윙이 밀고 나가시면서 헤드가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죠?
이 구간이 짧다.
맞추시자마자 헤드가 변화가 생겨서 공이 그냥 튕겨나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치는 거를 그럼 한번 그 원장님 한번 따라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제가 한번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느낌이랑 원장님이 이렇게 해야 된다는 느낌을 두 개를
아, 네네네. 네. 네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제가 한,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좀, 조금 헤드가, 이렇게 헤드가 조금 먼저 나가. 그래서 좀 약간 딱 어떻게 보면 싸대기 때리는 느낌?
아, 좀 뭔가 짧구나.
네. 네. 네, 약간 좀 바로바로 채는 느낌이에요.
아, 좀 짧네.
네.
아, 그러네.
근데 여기서 빼시고 조금 더 공을 두껍게. 네, 이런 느낌으로 공을 오래 긁어야 돼요. 네. 그래서 이만큼 끌고 나오시면서. 네.
그러니까 딱 그게 보이네요. 여기서 저는 약간 바로 잡아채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이거를 빨리 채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상대방의 공이 빠르거나 내 몸이 준비가 다 돼 있어서 이걸 빨리 채야지만 이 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우리가 지금은 어 그런 상황이 뭐 센 공이 날라오는 상황보다는 우리가 잡아놓고 쳐야 되는 상황을 연습을 했을 때는 일단은 임팩트가 먼저 정확하게 이루어져서 그 방향이 유지가 될 수 있게 임팩트를 정확하게 좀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좀 더 있어야지만 에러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이 일단은 계속 끌고 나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헤드가 들어갈 수 있게.
네. 네. 여기서 확 잡아채지 말고 좀 더 앞쪽으로 밀은 다음에, 밀은 다음에.
맞아요, 맞아요. 네, 조금 더 끌고 나와 볼게요, 라켓으로. 다시. 자, 다시. 자, 둘, 더, 오케이, 셋, 됐다가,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이거를, 자, 이 상체로만 민다는 느낌보다는 우리 앉았다가 체중 이동 해주시는 거 있죠? 이 하체로 같이 밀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끌고 올라가 볼게요. 네. 하체가 돌아 나와야지만 더, 더 끌고 들어가시고, 오케이, 다시, 셋, 둘, 오케이. 자, 치고, 오케이. 자, 라켓에 맞는 구간이 길어야 돼요. 헤드, 더, 둘, 두껍게, 면, 오케이. 다시. 자, 공이 날리지 않게. 오케이. 자, 둘, 오케이. 더, 둘, 쭉. 그렇죠. 오케이. 어, 지금 두꺼웠다. 오케이, 다시.
아, 약간 두껍게.
네. 자, 두껍게, 오래. 자, 얇았죠? 쭉, 다시. 둘, 둘, 다시. 셋, 만드시고, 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리듬 맞추시면서 두껍게. 오케이. 좋아요. 두껍게, 헤드. 오케이. 자, 세 개만 더. 하나, 둘, 오케이. 더, 둘, 셋. 오케이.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아. 자, 아.
앞쪽으로 더 끌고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지금 손목에 움직이는 방향이 공이 날아왔을 때 우리가 공의 높이보다 뒤에서 헤드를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순간적으로 여기서 뺐다가 헤드를 떨어뜨렸다가 공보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와중에 임팩트가 이루어져요. 높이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저희가 연습하는 공은 이 허리 높이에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올라가시는 와중에 손목의 움직임이 필요한데, 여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맞추시자마자 주님은 여기서 손목이 앞으로 풀리면서 헤드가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공이 이렇게 회전이 걸려야 되는데 걸리다가 갑자기 헤드가 나가서 공이 튕겨 나가는 상황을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이거를 맞추셨으면 손목의 움직임이 약간 옆으로 돌아간다는 느낌? 네. 옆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이면 이 팔꿈치가 여기 있고 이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시는 와중에 헤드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와이퍼 스윙이라고도 표현하는 그 느낌인데 손목이 움직이는 방향 자체가 여기서 왼쪽으로 넘어간다는 느낌이 있으면서 팔꿈치가 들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이 긁히면서 라켓에 붙어가죠. 이렇게 두. 네.
제가 약간 포물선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저는 약간 직진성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직진성이 강하니까 뭔가 계속 이 내 임팩트가 불안한 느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트에 자꾸 걸리고.
네. 그러니까 라켓에 붙어있는 시간만큼 안정성이 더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오래 긁으려면 손목이 앞으로 미리 풀리지 마시고 헤드만 나오지 마시고 이만큼 갖고 같이 갖고 오셔서 손목이 옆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음.
최대한 옆으로 한번 돌리는 걸 신경 써볼게요.
네, 한번 아래에서부터 옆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네. 네. 자, 그래서 라켓에 공이 오래 붙어서 회전. 그래서 오케이, 괜찮아요. 포물선 그리, 그릴 수 있게. 오케이, 다시 둘, 셋. 오케이, 다시. 자, 이건 헤드가 나간 거예요. 튕겨나가지 않게. 오케이. 네, 잡아두시고. 어. 네. 자, 헤드, 손목 옆으로. 오케이, 다시. 둘, 긁어주시고. 더, 오케이. 하나. 두껍게 맞추신 다음에 긁을 거예요. 오케이. 둘, 셋, 옆으로. 더. 쭉. 다시. 한 발. 쭉. 오케이, 다시. 둘, 셋, 헤드. 오케이. 자, 조금 헤드 나오고 있어요. 더, 더. 자, 지금도 이렇게 조금 나가고 있거든요.
아, 앞쪽으로 나가고 있다고요?
조금 더. 아예 더 위로 바로 당겨 보세요. 자, 맞추시자마자 바로 위로 당기시면서 손목이 옆으로 돌아가서 공을 좀 짧게 컨트롤 해보세요. 짧게. 네. 저 서비스 라인 정도의 공 떨어뜨리기 한번 그 정도로 빨리 위로 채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채신다는 느낌이어도 괜찮아요. 자, 하나. 네, 오케이. 괜찮아요. 둘, 둘 앞에 두, 더, 셋, 헤드. 오케이. 다시 하나, 둘, 더, 다섯, 쭉. 다시 빼고 임팩트 더. 자, 임팩트 흔들리지 않게 멈추셔서 헤드 더, 하나, 쭉. 다시 더, 더 위로 높게. 그래서 발 잡으시고 높게 쭉. 그래서 네. 자, 높고 높게. 오케이. 네. 그 정도로 헤드. 오케이, 오케이. 자, 스윙 방향이 그렇게 넘어가야 돼요. 오케이, 다시 더, 둘, 헤드. 오케이. 자, 앉았다가 올라가시면서 확. 오케이. 둘, 셋, 헤드. 오케이. 네, 괜찮아요. 둘, 셋. 오케이. 자, 오케이. 자, 헤드 긁어야 돼요. 오케이. 세 개만 더. 자, 지금 풀렸고. 헤드, 스윙. 오케이. 둘, 긁어주시면서. 오케이. 하나만 더.
네.
위로.
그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치셨을 때는 약간 굳이 이제 초로 뭐 셀 수는 없겠지만 초로 따지면 한 영 점 이 초 라켓에 붙어 있었으면 지금 한 영 점 사 초 정도? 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이런 느낌이.
네, 그래서 공이 지금은 일단은 네트를 좀 많이 높게 보셔서 높게 높게 좀 오히려 짧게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로 공의 회전을 일단 많이 주신다는 느낌이 있어야지만, 네, 라켓에 공이 오래 붙어 있는 거거든요.
확실히 좀 요 위쪽으로 이거를 해보니까 볼이 막 그 이렇게 직선으로 뭔가 쫙 가는 맛은 없는데 확실히 네트에는 안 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잘 넘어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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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상황에 따라서는 포핸드를 우리가 당연히 때릴 줄도 알아야 되고, 그렇죠? 직선으로 때릴 줄도 알아야 되고, 낮게 깔아서 네트 앞, 어, 발밑으로 담글 줄도 알아야 되고, 로브도 띄울 줄 알아야 돼요. 이거는 이 라켓을 떨어뜨렸다가 임팩트를 맞추시고 얼만큼 내 몸으로 라켓이랑 공을 밀고 들어갈지로 그 높이랑 길이 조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을 맞추시고 나서 바로 당기면 짧아지는 거고, 그렇죠? 회전량은 많아지는 짧아지는 거. 맞추고 그만큼 끌고 들어갈수록 공이 길게 길게 넘어가는 거. 자, 좀 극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맞추시자마자 짧아지는 건 이런 거죠. 그렇죠? 짧아지는 거 확. 그래서 상대 발밑으로 당긴다는 느낌. 여기서 맞추시고 밀고 나가시는 것만큼 공이 길게 나가는 거.
네. 아, 저게 만약에 네, 그 게임 중이나 이렇게 그게 자유자재로 가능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아, 그럼요. 이거는 장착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갖고 있어야지만, 거기다가 이제 타이밍까지 갖고 놀 수 있으면 갑자기 한 박자 탁 죽였다가 이제 발밑으로 툭 당근다가 당그고 붙어서 때리고 아니면 툭 들어주고, 그러면 상대방이 포핸드에 딱 잡아놓고 친다는 느낌만 있으시면 딱 얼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걸 갖고 놀 수 있으면 이제 뭐 포핸드로는 뭐 끝나는 거죠. <laughs> 네.
그럼 오늘 지금 알려주신 게 이제 스텝 중요성, 리듬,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손목을 좀 앞에서 써라.
네. 네. 어, 앞에서 쓰는 건데, 아니죠.
끌고 나와서
어, 예. 요만큼 끌고 나오시는 이 라켓에 붙여서 옆으로 돌아가는 느낌. 너무 맞자, 예, 맞자마자 이렇게 앞으로 손목이 풀려서 튕겨나가는 걸 조금 끌고 나오신 다음에 옆으로 긁어주신다는 느낌.
나와서 옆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스윙 궤적이 조금 약간 위쪽으로 와이퍼.
맞아요. 예, 약간 조금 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용자님 포핸드가 안정감이 있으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좀 파워까지 시-, 실리려면 그 스윙 궤적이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방향을 직선으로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이게 되셔야지만 바운드가 되고도 바-, 어, 스핀이 확 발생이 되면서 상대방이 느끼는 게 더 이제 공이 묵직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는 건데, 그냥 뭐 스피드가 당장은 빠르게 좀 앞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바운드가 되고 공이 막 회전이 없으면 되게 좀 가볍죠.
네. 네.
헤드. 오케이.
돌아가면서. 오케이. 나이스. 헤드. 오케이. 자, 미리 준비하시고, 헤드. 더. 셋. 셋. 하시면서 면. 더. 하이. 하이. 셋. 오케이. 전발. 발. 짧아요. 자, 떨어뜨렸다가 채주시고. 오케이, 나이스. 네, 지금 잘 맞았죠? 오케이. 둘, 떨어뜨렸다가 채주시고. 오케이. 지금 좋은데요? 네, 다시. 힘 빼고. 서, 자. 어, 다시, 다시. 자.